타스만이고요. 이거 외장 컬러 blue입니다. 이렇게 투톤 1도 들어가 있고 side step이 또 없다 보니까 좀 높은데 탑승하기는 조금 높습니다. 그래서 뭐 고정식이든 전동식이든 좀 필요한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ambient light도 좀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, 픽업이지만 뭐랄까 굉장히 좀 픽업 같지 않은 픽업이랑 좀 SUV랑 좀 혼합이 된 그런 느낌이 들어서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Adaptive cruise, 뭐 차선 이탈 방지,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, steering wheel 열선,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 이렇게 옵션 다 들어가 있고, 이쪽 이제 차 제원도 같이 나와 있고요. Around view라든가 뭐 전방 카메라, low range auto hold, 구동력도 이걸로 바꿔주시면 되고, Armrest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뒤에서 앞에서는 이렇게 열리고 뒤쪽에서는 이렇게 뒤쪽에서도 여실 수가 있습니다. Glove box는 하단에도 있고 이렇게 상단에도 있고, head-up display 원래 안 들어가 있고요. Paddle shift라든가 이런 뭐 졸음운전 방지 시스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좋고요. 그리고 이런 도어 이것 또한 뭐랄까 오프로드 그런 느낌도 들어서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이것도 이게 뭐 무슨 길이 있었는데 길 잊어버렸다. 복합 연비는 8km, 2열엔 열선 시트 들어있고, 송풍구라든가 이렇게 시트 뒤에도 C타입 충전구 이렇게 luggage 들어있고요. 화물차는 또 리스 되니까 리스로 타셔가지고 좀 부가 상각 같은 것도 받으시면 더 좋고요. 또 뭐 타스만도 좀 인기 많은 차니까요. 연락 주시면 좀 리스 특판차 빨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옵션이고요.